응? 뭐가? 내가 뭘 봤어? 나 딴 생각하고 있었는데. 뭐가 지나갔나? <laughs> 그러니까 내 시선이 요렇게 움직였다고? 이거 그건가 보다. 머리로는 다른 생각하고 있는데 그냥 눈앞에 뭐가 지나가니까 나도 모르게 시선이 이렇게 따라간 거지. <laughs> 왜? 여자라도 지나갔어? 아, 그래? 그러면 뭐 이뻤어? 어디? 어디 갔어? <laughs> 어디 갔지? 아이, 장난, 장난. 아무튼 나는 누군지는 몰라도 안 봤어. 어, 보긴 봤지만 인지하지 못했다? 아니, 이걸 뭐라 말해야 되지? 지나간 사람의 뭐 생김새, 실루엣 이런 거가 아예 그냥 기억이 없어. 그냥 누굴 봤다는 인지조차 없어. <laughs> 그만 째려보고. 아무리 이쁜 여자가 지나간다고 내가 이렇게 빤히 쳐다보겠어? 너가 옆에 있는데? 그치. 힐끔 쳐다, 아니 아니 그 안 보지. 뭘 뭐 힐끔이야 힐끔은 안 보지. <laughs> 거참. 아무튼 나 다른 여자 안 쳐다보니까 오해하지 말고. 알겠지? 요 질투쟁이. 그리고 이쁜 여자가 지나간다고 쳐다본다고 하면 계속 너만 쳐다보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맞잖아. 여기 제일 이쁜 사람이 있는데 누굴 쳐다봐. 나는 너밖에 안 보니까 질투 안 해도 된다는 말이야.
<laughs> 그래도 질투 받으니까 좋네. 다음번에도 보는 척, 일부러 보는 척이라도 해야겠는데? 질투 받으려면. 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 안 봐, 안 봐.